하나님과 상관없는 삶, 그러니까 내 마음대로 살다가 계명을 지키며 자기 부인의 삶을 살려고 하면 그때부터 마귀의 공격이 시작됩니다. 내 마음대로 살 때는 마귀에게 위협적이지 않기 때문에 마귀도 가만히 내버려 둡니다. 그분 뜻대로 살려고 할 때, 열심을 낼 때, 성장하려고 할 때 마귀의 공격이 심합니다. 그때는 마귀에게도 상당히 위협적인 존재가 되기 때문에 믿음 생활하지 못하게 하려고, 하나님과 가까워지지 못하게 하려고 방해를 합니다. 생각으로 귀찮게 한다거나 어떤 사건들을 만든다거나 누군가를 도구로 사용해서 말로 상처를 주게 한다거나 괴롭힘을 당하게 한다거나 핍박의 폭우, 재앙의 쓰나미, 코로나와 같은 전염병과 죄로 인한 저주들을 통해서 어둠의 골짜기를 지나게 하십니다. 이런 일들을 통해서 저울추에 달아지기도 합니다. 시험하시고 테스트하시는 것이죠. 마귀도 우리를 믿는 자를 연단하기 위한 도구일 뿐입니다. 하나님을 믿고 끝까지 붙잡고 의지한다면 승리할 수밖에 없습니다. 이미 이긴 싸움을 하기 때문이죠. 마귀가 공격할 때 말씀을 붙잡고 안간 힘을 쓰는지, 그분을 의지하고 인내하는지 아니면 포기하는지 보신다는 것이죠. 죄를 고백하고 토설하는지, 돌이키려고 애를 쓰는지, 미움과 원망 대신 나 자신을 돌아보는지 보신다는 것입니다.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이 사십 년 동안에 너로 광야의 길을 걷게 하신 것을 기억하라. 이는 너를 낮추시며 너를 시험하사 네 마음이 어떠한지 그 명령을 지키는지 아니 지키는지 알려 하심이라. 그런데 많은 분들이 이 시험에서 탈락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마귀의 공격임을 알지 못하고 하나님을 원망하거나 내가 왜 이런 일을 겪어야 하냐고 불평하거나 불신한다는 것입니다. 사람을 미워하고 어떻게 그럴 수 있냐고 정죄하고 비판하기 바쁘다는 것입니다. 기도를 멈추는 우를 범한다는 것이에요. 그 아픔을 견디고 문제를 아버지께로 가져가서 이겨낼 힘을 받고 앞으로 계속 전진해 나가는 자들이 정금같이 나오는 것입니다. 우리 인간은 예수님을 믿지만 혼적으로는 세상과 너무나 닮아있고 마귀적인 성품과 정욕으로 가득하기 때문에 그 상태로는 하나님과의 친교를 이룰 수 없고 거룩한 삶을 살 수 없기 때문에 그 나라에 들어가기에 합당한 자로 만들기 위해 연단을 허락하신다는 것입니다. 그냥 이대로 편안하게 신앙생활을 했으면 하는 마음들이 있, 있겠지만 우리 인간의 마음은 너무나도 부패하고 타락했으며 또한 하나님을 대적하는 교만한 마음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 가지 방법, 재정, 사람과의 관계, 질병, 사건, 사고 등 다양한 방법으로 우리를 낮추시고 시험하시는 것입니다. 그 명령을 지키는지 아니 지키는지 알려고요. 지키는 자에게 은혜를 주시고 불순종하는 자는 더 힘들게 해서라도 그분을 찾게 만드십니다.
그러니까 문제를 통해서 오는 것들을 잘 볼 수 있어야 합니다. 이 문제가 왜 나한테 온 거지? 왜 이런 것을 경험하지? 하고 한 번쯤 생각해 봐야 한다는 것이에요. 그리고 기도를 해야 합니다. 아버지, 이런 일들이 왔는데 제가 왜 이런 일을 경험하고 있나요? 저는 잘 모르겠습니다. 깨닫게 해주세요. 조명해 주세요. 라고 간구해야 합니다. 그럴 때 지혜를 주시고 나의 잘못, 나의 허물, 나의 죄, 나의 문제가 무엇인지 알게 하신다는 것입니다. 지금은 말씀의 홍수 시대를 살고 있잖아요. 설교나 메시지를 통해서 한 번쯤 들어보셨을 것입니다. 몰라서 못한다기보다는 계명을 지켜야겠다는 마음이 없고 결단이나 각오가 없기 때문에 한 귀로 듣고 한 귀로 흘려버렸을 가능성이 많습니다. 지금 당장 내 문제가 아니기 때문에 귀담아 듣지 않는 것이죠. 설교나 메시지도 나에게 직면한 문제 같으면 귀가 쫑긋하잖아요. 그럴 때 각성도 일어나고 깨달음이 오기도 합니다. 장성한 분량에 이를 때까지, 우리의 생명이 다하는 그날까지 크고 작은 시험과 연단이 계속 있을 것입니다. 이 시험과 연단에 통과되기 위해서는 평소 말씀과 기도와 회개로 준비되어야 합니다. 당을치기 하듯 해서는 시험에 통과되기가 쉽지 않습니다. 무딘 연장날을 갈지 아니하면 힘이 더 든다는 말씀도 있지 않습니까? 자신을 정말 사랑하는 자라면 평상시 경건의 연습은 필수입니다. 이 땅에서의 연단은 하나님 나라에 들어가기 위한 시험 관문, 또한 자신을 강하게 단련하는 시험이니 잘 준비를 해야겠죠. 각자의 믿음의 분량에 맞는 시험들, 감당할 만한 시험들이 있으니 잘 인내하시어 영원 천국에 입성하시길 축원합니다. 한쪽에선 짐승의 표를 차근차근 준비하고 있는데 믿는 자들이 아무런 영적인 준비도 없이 그저 마지막 때 일어날 메시지만 듣고 있어서야 되겠습니까? 그것은 깨어있는 자의 태도와 자세가 아닙니다. 진짜 깨어있는 자는 그런 메시지만 듣고 시간을 낭비하는 게 아니라 말씀과 기도와 회개로 실제적인 준비를 하는 자들입니다. 세월을 아끼라, 때가 악하니라. 그러므로 어리석은 자가 되지 말고 오직 주의 뜻이 무엇인지 이해하고 경건에 힘쓰시길 축원합니다. 매일 경건의 연습만이 현세와 내세의 영생을 보장받게 됩니다. 오늘도 승리하시길 축원합니다. 감사합니다.